오늘 하루도 주님과 동행하는 기쁘고 복된 날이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 함께 묵상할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사십사 장 십팔 절로부터 삼십사 절까지입니다. 먼저 오늘 본문의 배경에 관해 살펴보겠습니다. 형제들이 애굽에서 양식을 사서 돌아가는 길에 요셉이 보낸 청지기에 의해 은잔이 베냐민의 곡식 자루에서 발견되었고 은잔을 훔쳤다는 누명을 쓰고 형제들이 다시 요셉 앞에 서게 되었습니다. 요셉은 그들에게 왜 은잔을 훔쳤느냐 추궁하였고 은잔이 발견된 베냐민을 애굽에 남겨두고 나머지 형제들은 가나안으로 돌아가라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실상은 형제들이 은잔을 훔친 것이 아니었습니다. 요셉이 베냐민의 곡식 자루에 은잔을 넣어두라고 지시하였고 그래서 발각된 것입니다. 요셉의 계획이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형제들에게 보복하기 위해 함정을 판 것일까요? 아닙니다. 요셉은 형제들에게 보복할 마음이 없었습니다. 이에 관해 말씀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일 절에 보면 요셉이 그의 집 청지기에게 명하여 양식을 각자의 자루에 운반할 수 있을 만큼 채우고 각자의 돈을 그 자루에 넣어두라고 말했습니다. 양식을 각자의 자루에 운반할 수 있을 만큼 채운다는 것은 한 사람이 들 수 있는 최대한의 양을 말합니다. 그것도 공짜였습니다. 각자의 돈을 그 자루에 도로 넣어주었습니다. 보복하려는 마음이 없음을 알 수 있습니다. 오히려 더 많이 주기를 원하는 넉넉한 마음, 넘치는 은혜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십칠 절 말씀에 요셉이 형제들에게 말합니다. 잔이 그 손에서 발견된 자만 내 종이 되고 너희는 평안히 너희 아버지께로 도로 올라갈 것이라고 했습니다. 형제들을 향한 요셉의 마음은 평안이었습니다. 평안히 아버지께로 도로 올라가, 올라가라고 말했습니다. 형제들에게 보복할 마음이 없었다면 왜 요셉은 베냐민이 은잔을 훔친 것처럼 형제들을 속였을까요? 이 사실을 모르는 형제들에게는 애굽 총리의 은잔을 훔친 것으로 발각된 상황은 너무나 큰 위기였습니다. 이 위기를 통하여 형제들이 어떤 반응을 보이는지, 요셉을 죽이려 했고 애굽에 팔았던 형제들이 어떤 모습으로 변했는지 요셉은 확인해 보길 원했던 것입니다.
이에 관하여 오늘 본문은 위기에 처한 동생 베냐민을 위해 유다가 최선을 다해 중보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동생 베냐민이 아버지께 돌아갈 수 있도록 유다는 애굽 총리인 요셉에게 두 가지를 강조해서 말했습니다. 첫 번째는 베냐민에 대한 아버지의 각별한 사랑입니다. 이십 절에 보면 우리에게 아버지가 있으니 노인이요 또 그가 노년에 얻은 아들 청년이 있으니 그의 형은 죽고 그의 어머니가 남긴 것은 그뿐이므로 그의 아버지가 그를 사랑한다고 말합니다. 베냐민에 대한 아버지의 사랑이 얼마나 크고 특별한지 이십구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아버지 야곱이 베냐민을 애굽에 데려가도록 허락하면서 했던 말입니다. 만일 재해가 그 몸에 미치면 나의 흰머리를 슬퍼하며 스올로 내려가게 하리라. 쉽게 표현하면 베냐민에게 만약 무슨 일이 있으면 나는 더 이상 살아갈 수 없고 죽게 될 것이라고 베냐민이 반드시 돌아올 것을 강조했던 것입니다. 베냐민에 대한 아버지의 각별한 사랑을 유다는 알았기 때문에 삼십 절에 그는 이렇게 말합니다. 아버지의 생명과 아이의 생명이 서로 하나로 묶여 있다고 표현하였고, 만약 베냐민이 우리와 함께 가지 아니하면 아버지가 베냐민이 없음을 보고 죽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베냐민에 대한 아버지의 사랑이 얼마나 특별한지 알 수 있습니다. 이에 관해 생각해 볼 것이 있습니다. 형제들이 요셉을 미워하고 그를 죽이려 하고 애굽의 노예로 팔아버린 이유가 무엇인가요? 요셉에 대한 아버지의 사랑이 각별했기 때문입니다. 그 사랑을 형제들은 시기하였고 그것이 요셉에 대한 미움과 정으로 나타났던 것입니다. 근데 지금 유다는 동생 베냐민을 아버지께로 반드시 돌려보내야 되는 이유에 대하여 아버지가 베냐민을 특별히 사랑하기 때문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 사랑에 대하여 유다를 비롯한 형제들이 시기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 사랑 때문에 위기 가운데 있는 동생 베냐민을 구하여 아버지께로 돌려보내려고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이십 년 전 요셉에 대하여 형제들이 보였던 행동과 너무나 달라진 모습을 보게 됩니다. 두 번째, 위기에 처한 동생 베냐민을 위하여 유다가 취했던 행동이 있습니다. 무엇인지 삼십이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주의 종이 내 아버지에게 아이를 담보했다고 말합니다. 베냐민의 안전과 생명을 위해 유다는 자신의 생명을 담보함으로 아낌없이 희생하고 헌신했음을 보여줍니다.
그러므로 삼십삼 절에 이제 주의 종으로 그 아이를 대신하여 머물러 있어 내 주의 종이 되게 하시고 그 아이는 그 형제들과 함께 올려 보내달라고 애굽 총리인 요셉에게 제안했습니다. 이십 년 전에 유다는 형제들이 요셉을 죽이려고 했을 때 우리가 우리 동생을 죽이고 그의 피를 덮어둔들 무엇이 유익할까? 그를 이스마엘 사람들에게 팔고 그에게 우리 손을 대지 말자고 제안했던 당사자였습니다. 근데 지금 유다는 위기에 처한 동생 베냐민의 안전과 생명을 위해 자신의 생명을 담보하고 아낌없이 희생하고 헌신하는 모습으로 변했음을 보게 됩니다. 이런 유다의 모습을 지켜본 요셉이 어떤 반응을 보였는지 말씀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사십오 장 일 절에 보시면 요셉이 시종하는 자들 앞에서 그 감정을 억제하지 못하고 요셉이 큰 소리로 울었다고 합니다. 유다가 동생 베냐민을 위해 자신의 생명을 담보하고 그 동생을 구하려는 그 모습을 보고 요셉은 너무나 감격하고 울었고 형제들에게 자신을 알리고 극적인 화해가 이루어졌던 것이죠. 동생 베냐민을 위하여 자신의 생명을 담보하는 유다의 모습을 통해 우리는 유다의 자손으로 세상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을 발견하게 됩니다. 이사야 오십삼 장 오 절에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아멘. 우리의 생명과 구원을 위해 예수님께서는 모든 것을 아낌없이 희생하고 헌신하셨습니다. 그리스도의 십자가 대속의 은혜와 사랑을 우리는 받았고 지금도 누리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성경은 우리에게 권면합니다. 사랑을 받는 자녀같이 너희는 하나님을 본받는 자가 되고 그리스도께서 너희를 사랑하신 것 같이 너희도 사랑 가운데서 행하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사랑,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하여 지금도 우리에게 임하는 예수님의 그 사랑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사랑의 사람으로, 용서와 화해의 사람으로 화평을 이루는 도구로 변화되고 성장해 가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주님과 함께 하루를 시작할 수 있도록 은혜를 주시니 감사합니다. 주님과 동행하는 복되고 행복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말씀 통하여서 유다의 변화된 그 귀한 모습을 보게 되었습니다. 이십 년 전에는 요셉에 대한 아버지의 사랑을 시기하고 또 미워해서 그를 죽이려 하고 또 그를 애굽에 노예로 팔아버렸던 그 형제들이 이십 년이 지난 후에 동생 베냐민을 구하기 위해 유다는 자신의 생명마저 담보하며 그를 구하기 위해 희생하고 헌신하는 모습으로 변했던 것을 기억합니다. 유다의 자손으로 이 세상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 놀라운 사랑을 우리는 받았고 지금도 누리고 있음을 기억합니다. 사랑하는 주님, 하나님의 사랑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해 우리가 정말 사랑의 사람으로, 용서와 화해의 사람으로, 화평을 이루는 도구로 변화되고 성장해 갈 수 있도록 주님 우리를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